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진실함으로 이웃을 바라봅시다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여러 가지 현실의 주제들을 담아내고 있는데요. 소유의 많고 적음에 따른 대우의 차이, 악을 도모하는 자와 선을 도모하는 자, 수고와 이익에 대하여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노하는 것과 마음이 평안한 것, 슬기로운 신하와 욕을 끼치는 신하 등의 내용이 나옵니다. 가난한 사람을 업신여기고 학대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멸시하는 죄를 짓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또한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을 공경하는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하는데요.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그가 가진 소유의 많고 적음에 따라서 그 사람을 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엄을 가진 사람으로서 대할 것을 말씀합니다. 재물이라는 것이 지혜 있는 자에게는 면류관이 되지만 미련한 자에게는 그냥 미련한 것일 뿐임을 말씀하면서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일 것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이웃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얼마나 부요한지, 사는 곳은 어디고 어떤 학교를 나왔는지, 어떤 직업을 가진 사람인지에 따라서 그 사람을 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본문에서 드러나는 또 하나의 가르침은 진실한 증인은 생명을 구하고 거짓을 말하는 사람은 속이는 것이라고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앞에서도 여러 번 언급된 진실함에 대하여서 말씀하는데요. 진실함을 뜻하는 에메트라는 단어 안에는 확고하다, 성실하다, 다른 사람이 신뢰할 수 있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비록 파괴되기는 했지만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인간의 모습이죠. 살면서 진실을 알고 있지만 그 진실을 둘러싼 여러 가지 이해관계 때문에 거짓을 말하는 것을 금지하는 말씀으로 여겨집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돌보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가 약하고 가난한 자를 돌보기를 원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언제나 진실하시고 그 사랑이 변치 않으시는 분입니다. 잠언의 큰 주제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의 다양한 삶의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생의 첫 단추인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을 잘 끼우면 재물이든 인간관계든 모든 분야에서 지혜롭게 살 수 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 진실함을 말하고 가난한 자를 돌보는 것, 진실함을 말하고 그 진실을 유지하는 것, 선한 일을 도모하는 것, 이런 것들은 모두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위험과 손해를 감수해야 되는 일들입니다. 시류를 거스르는 일들이죠. 이런 일들을 하기 위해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그 용기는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다고 말씀하는데, 이 말은 여호와를 의지하여서 사는 사람에게는 강한 힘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가난하건 부하건 사람의 소유로서 그 사람의 가치를 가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으로서 존중하고 필요를 채워주는 우리의 모습이 되길 원합니다. 참과 거짓을 구분하지 못하게 하고 거짓이 참인 것처럼 속이는 세상에서 단순하고 진실되지만 배려 있는 언행으로서 덕을 끼치는 사람으로서 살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삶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을 존귀하게 여기며 언행으로 진실함을 나타내는 복된 삶을 사는 저와 묵상하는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하면서 내가 약할 때에 강함이 되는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내가 약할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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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예수 어린 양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존귀한 이름 존귀하신 주.